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두렵고 불안한 세상이 들이닥치고 있습니다. 국제 질서가 파괴되고 혹독한 경제불황의 위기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암울한 트럼프 시대가 시작되면서 동맹국이 버려지고 세계 질서가 해체되고 있습니다. 관세 폭탄의 위협으로 기업과 공장이 미국으로 옮겨지게 될 것이며 좋은 일자리가 순식간에 사라지게 될 거예요. 또한 세계 최악의 인구 절벽으로 앞으로 50년이 지나면 나라가 사라지게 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게다가 AI 로봇의 발달로 수많은 일자리를 빼앗기고 무려 80%의 직업이 위태롭습니다. 공장과 농장의 허드렛 일마저 외국인 노동자와 다투어야 합니다. 중산층이 사라지고 빈곤층과 극빈층으로 내몰리는 경제 빙하기가 차가운 현실이 되었죠. 국력을 모아도 시원치 않을 지금 탄핵 정국의 소용돌이로 국민들이 두 편으로 갈라져서 피 터지게 싸우고 있습니다. 두려움과 불안이 몰려오는 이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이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습니까? 지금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음을 쏟아가며 기도할 때입니다. 그동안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죄악을 토설하고 회개하며 눈물을 쏟아가며 간절히 기도하는 길만이 우리나라와 민족, 한국교회와 우리 자녀가 사는 유일한 길입니다.